오늘 또 이제 불법 시술에 대한 영상이 또 하나 나갔단 말이에요. 또 이제 여파가, 왜 나는 이런 여파가 있을 걸 알면서 하냐. 나도 궁금합니다. 그냥 카메라를 틀면 화가 나. 그냥 일반적인 유튜브처럼 막 욕먹을 거 얘기하고 일부러 만들어내고 이런 건 아니고요. 실제로 진짜 이제 궁금하신 내용들, 그게 대부분 저희 직원들, 일반 직원들, 의료진이 아닌 직원들이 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, 어떻게 보면 이제 의사인 30대 후반인 저의 생각이 어떤지 궁금한 거가 또 다른 사람들도 궁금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물어본다고 생각해요. 근데 나를 이제 불꽃챙이에 이제 꽂아서 돌리는 건 맞지만 저희가 대본이란 게 없어요. 제가 찍고 싶은 거는 제가 알아서 찍고, 직원 오지 마요! 어디까지 얘기했어 또. 대본이 없어. 그래서
600세 3명 있어. 빨리 해야 돼.
나 온다 먼저 온다고 이거 봐. 지금 카메라 또 끊긴 사이에 또 일이 벌어져가지고 또 짜증나는 일이 나. 이렇게 방에 잠깐 5분도 못 있어요. 다 찾아오고. 저도 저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.